29번이다. 우리 애기들 있지, 유아들. 유아들이 어떤 행동을 해. 예를 들어 어떤 애기가 손을 뻗었는데 장난감이 쓰러졌어. 그럼 아, 내가 손을 뻗어서 물건을 건드리면 쓰러지는구나. 이런 걸 알거든. 근데 뭐 해야 되냐면 유아는 보통 물건 말고 인간과의 엄마나 아빠나 고모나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그치? 우리 애들한테 막 이쁜 짓 하면 막 애들이 막 이쁜 짓 하잖아. 그럼 어른들이 웃고 그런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 과정에서 뭐를 배우냐면, 그치? 자신의 어떤 행동의 영향력을 알아차려. 아, 내가 이런 행동을 하면 이런 반응이 오는구나. 자신의 행동의 영향력을 학습하게 된다. 그치? 이런 글입니다. 아이들이, 애기들, 유아들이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자신의 행동의 영향력을 알게 된다. By ing 이거 함으로써 noticing 알아차림으로써 애들이 알아차려. relation 관계를 알아차려. between A and B. 애기들이 자기 자신의 행동과 그 결과적인 외부적인 변화, 얘들아, 그 결과적인 external이야. 외부적인 그 변화와의 상호관계를 인식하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아, 외적인 변화가 생기는구나. 이걸 인식하면서 유아들은 발달시킨다. self-efficiency. 자기 자신의 어떤 효능감. 자기 자신의 어떤 느낌이야, 느낌, 효능감. 을 발달시킵니다. 즉, self-efficiency가 뭐냐면 동격이지. 감각이야, 감각. 자, 얘랑 얘랑 이제 동격이지. self-efficiency랑 sense랑. 그 자기 효율성이 어떤 감각이냐면 they are, 아, 이거 착이 아니네. that절이라는 감각, 동격이네. 자신들이 agent. 야, 내가 주체자구나. 내가 행위자구나. 주체자. 뭐에? 인식된 변화에. 인식된 변화의 주체자구나. 라는 감각을 발달시켜. 즉, 컵에 물을 발로 건드렸더니 물이 엎질러지면서 옷이 젖었어. 아! 내가 행동을 하면 이런 결과가 일어나는구나. 이거 알아차리는 거야. 간단해. 근데, although, 비록 이거지만, 비록 애기들이 알아차릴 수 있대. Infant. 유아들이 알아차려. 뭐를? 자기 행동의 영향력. 그들 행동의 영향력을 알아차려. 근데 뭐에 미치는 영향력이냐면 물리적인 환경. 그치? 자기 방이나, 그치? 자기 이불이나 그런 이런 거 시험 문제 아니야? 물리적인, 정서적인 게 아니라 물리적인 환경에 자신들의 행동의 영향력을 알아차리지만 it is 얘가 이제 it that 강조구문이지, 정서봐. It that 얘가 강조구문이 이제 여기 들어간 거지. 얘를 강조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that부터 해석해야 돼, 정서. 재만아. 유아들이 가장 쉽게, readily가 쉽게야. 유아들이 가장 쉽게 인식하는 것은 그들의 행동의 consequence, 결과를, 애기들이 자신 행동의 결과를 가장 쉽게 인식하는 것은 바로 언제다? 여기서다. 여기서, 여기서. 초기 사회적 상호작용에서이다. 엄마 아빠랑, 그치? 엄마 앞에서 뭔가 상호작용을 하는 거야. 사람들은 가지고 있어. 사람들은 뭐를 갖고 있냐면 지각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어. 지각적인 특징. 우리 인간은 느끼는 감각이 있는 거야. 지각적인 특징. 하나, 둘, 셋, 자. 어떤 특징? Virtually. 실제로 assure하는, 확실하게 해주는 that절을 확실하게 해주는 지각적인 특징이 있다. 정섭이나 나나 재만이나, 그치? 다 지각적인 특징이 있어. 뭐를 확실히 하냐면 유아가 향하도록, orient가 향하다야. 유아들이 자신에게 향하도록 확실하게 해주는 그런 지각적인 특징이 있대. 재만아, 애기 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일로 와. 이제 막 기어다니 애한테 야, 일로 와봐. 하면 안 되는 거지. 어떻게 해야 돼? 일로 와, 정섭아. 아이고, 잘한다. 빨리 와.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그치? 이거 갖고 있어. 인간은 가지고 있어. 뭐를? Visually. 시각적으로, 이거 중요해. 시각적으로 contrasting. 대조적이고, 그리고 움직이는 얼굴을 갖고 있어. 그치? 애한테 막 찡그렸다가 웃었다가, 그치?
아주 대조적이고 구별되고 움직이는 이동적인 표정이 있다. 그걸 애들을 꼬시는 거야. 일로 와봐! 막 웃고. 애기들도 웃는 얼굴 좋아해. 그래서 사람들은 애기를 자기한테 향하게 할 때 소리도 만들어내고 그리고 터치도 제공해. 애한테 막 만져. 볼도 꼬집고. 그리고 사람들은 가지고 있다. 얘가 병렬이야, 세 개가. 사람들은 소리도 제공하고 만들어내고 터치도 제공하고 그리고 흥미로운 아주 좋은 냄새도 가지고 있다. 특정 냄새, 어떤 흥미로운 냄새. 인간만의 특징이야. 게다가 in addition, 게다가 사람들은 engage, 관계를 맺는다. 참여한다. 누구랑? 유아들과 관계를 맺는데. 근데 by ing 이거 함으로써 ing 두 개야, 얘들아. 잠깐만. exaggerating 함으로써 and inflecting 함으로써. 그러니까 어른들이 애기랑 관계를 어떻게 맺어? 과장함으로써 그들의 facial expression, 얼굴 표정을. 얼굴 표정 과장해. 얘들아, 어른과 어른이 대화할 때랑 어른이 애기랑 대화할 때 달라, 표정이. 더 풍부해. 그리고 뭐 함으로써? inflecting, 조절해. 조절함으로써. 이게 이제 음성을 조절하다거든. 행동이 아니라 음성을 원래 조절하다. 그래서 뒤에 voice 있지? 그들의 목소리를 조정함으로써. 근데 in ways, 방식으로. 방식으로 목소리를 조절해. 하나, 둘, 셋, 착. 어떤 방식? Infant find fascinating. 얘가 이제 문법 문제였거든. 얘가 fascinated로 나와서 틀렸던 거였거든. 유아들이 find를 발견하다 아니지? 생각하다 목적 없어. 뭐뭐를 지 fascinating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방식으로. 유아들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방식으로 목소리를 내는 거야. 야! 가 아니라 야! 이렇게 좀 예쁘게. 그래서 구연동화하는 선생님들 보면 친구가 말했어요. 야야야 이렇게 안 하잖아. 친구가 말했어요. 야! <laughs> 뭐 이렇게 하잖아. 그치? 그래서 애들의 시선을 끄는 거야. 하지만 아, 또 뭔 얘기를 해. 가장 중요하게도 these antics, 이러한 익살스러운 행동. 얘들아, 이 단어 책에는 나왔거든. 시험 볼 때 맨 밑에 antic, 재밌는 행동, 익살스러운 행동.
이러한 익살스러운 어른들의 행동은 are 뭐야, responsive, 반응한다, 반응적이다. 뭐에 반응하냐면 어디까지야? 여기까지. 이런 어른들의 익살스러운 행동이 뭐에 반응하냐면 유아의 vocalization, 발성, 유아의 얼굴 표정, 그리고 유아의 동작에 반응적이다. 즉, 애가 반응하면 목소리가 더 커질 수도 있고 애가 반응 안 하면 목소리를 바꿀 수도 있는 거야. 즉, 사람들은 이 단어 시험 문제 아니야. vary, 다르게 한다, 다양하게 한다. 얘가 동사지. 어른들은 다양하게 합니다. 뭐를? 속도와 수준. 속도와 수준을 다양하게. 그들의 행동에. 그치? 뭐에 반응해서? 유아의 행동과 반응해서. 그러니까 어른 A라는 어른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못하는 거야. B라는 애기가 반응을 해줘야 목소리도 크게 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야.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초기 사회적 상호작용은 또 나왔네, 이 글의 주인공. 애기들이 어렸을 때 어른들과 하는 초기 사회적 사회작용이 제공해줍니다. 뭐를 제공해줘? Context! 맥락, 상황, 맥락을 제공해줍니다. 하나, 둘, 셋, 착이지. 뭐뭐뭐인 맥락. 어떤 맥락? 애기들이 쉽게 알아차릴 수 있어. where는 뒤에 문장 완전해야 돼. 유아들이 쉽게 알아차릴 수 있다. 어른들의 영향력을. 이런 그들의 행동에 영향력을 알아차릴 수 있는 자신들의 행동이지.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어른들이 소리가 커지고 바뀌는구나. 자신들의 행동에 영향력을 알아차릴 수 있는 맥락을 제공해준다. 그렇죠? 그래서 물리적인 어떤 변화가 아니라 어른들과의 어떤 상호작용을 통해서 아이들은 자신을 인식한다. 애들이 행동한다? 그럼 얘들아 외부적인 변화가 생겨. 그리고 애들이 아 내가 행위자구나. 내 이 세상에 내가 행위자구나, 행위자구나 라는 걸 알아차리고, 그리고 유아들은 물리적인 환경에서 어떤 영향력을 알아차려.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얘가 it that 강조구문, 이거 문법 문제. It that. 애들이 자신의 행동의 결과를 알아차리는 건 사회작용을 통해서고. 근데 우리 인간은 지각적인 특징이 있어. 애들이 자기한테 향하도록 확실하게 할 수 있는. 한마디로 어른들이 개인기가 있는 거야. 즉 어른들은 뭔가 구별적인 움직이는 얼굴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막 과장시켜. 목소리도 과장하고 얼굴 표정도 과장하고 목소리도 조절하고. 유아들을 그것을 뭐라고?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야, 저 어른 새끼 되게 웃기다. 하하하. 그치? 그리고 어른들은 vary, 다양하게 만들어. 속도와 수준을. 그치? Vary. 그 결과 애들은 이런 것들은 상황을 만든다. 유아들이 자기 자신의 행동을 알아차릴 수 있는. 그쵸? 오케이.